파이팅.
파이팅.
아이이티.
스물한 명이면 막, 맞네.
네, 열 명이에요.
네.
음, 키퍼 없으면 뭐 파 쪽도 참.
대풍님.
에,
네.
아, 계속 목 주물렀더니 좀 나아졌네.
페 페퐁님.
에,
네.
일어나세요.
에,
화이팅.
화이팅.
네.
어, 좋았다.
잘 푸네.
나이스.
좋았다.
Yes, thanks as always, Derek.
까비.
We've got two good teams here, so I'm anticipating a really good game.
피.
The atmosphere is electric inside the stadium before kick-off, and hopefully we're not disappointed.
나이스.
어, 까비.
아우, 까비.
까비.
너무 이뻤다.
아, 이게 아클리아님까지 가네.
까비. 나이스 커팅.
제발.
살리고. 나이스. 잘 살려.
어, 내가 뺏겼네. 씨,
괜찮아요.
<laughs> 아이, 까비.
수비 많습니다 뒤.
순간적으로 안 보였어.
나이스 아빠.
오, 까비.
네. 안 된가?
윙을 안 쓰네요.
꼬였네, 여기.
나이스.
나이스 레오님.
잘 때렸다.
어, 까비.
살려볼게요. 바로 뒤로. 아, 까비.
굿.
골키퍼가 필드 뛰어서 미드하고 있.
우리 거, 우리 거.
네. 나이스. 중선님.
네.
그랬어.
아, 좋았는데. 까비.
나이스, 나이스.
저거는 진짜 잘못한 게 일도 없고 슛이 원래 저렇게 나.
<clears throat> 쓰리백.
가운데요.
네.
하나, 둘, 셋. 됐다. 아이고.
어, 까비. 저 역습 대비. 여기 역습 잘해요. 나이스.
음.
오케이. 바로 붙일게요.
센터백 복귀.
잘 지켰고. 나이스.
오, 떼구르르.
좋았다. 까비. 나이스 헤딩 경화.
나
응, 이제 바꿀게.
어.
어. 가운데로.
응, 가.
보라. 나이스. 아우, 힘들었다.
오, 역습 좀 세게 오고.
복귀 다 했어요? 나이스. 살리고.
위, 위, 위.
나이스.
나이스.
어, 잘 봤다.
Well,
나이스 포터.
나이스 히트.
아, 네.
까비.
이거 두 분 다 올라와 계시면 안 돼요.
네, 쏘리요.
풀백.
길게 보. 나이스.
나이스.
한 번 더. 넘기는 거 조심.
나이스.
나이스. 오, 잘 살렸다.
잘 봤네. 나 아니네.
해, 아래, 아래. 원, 원, 원.
까비. 나이스 커팅.
내놔, 내놔.
아, 잘 때렸는데. 까비.
아까워, 아까워.
나이, 나이스 슛.
나이스 슛.
이 사람들이 다 나를 더미로만 쓰네.
쓰리백. 아, 옵사 까비.
뭐야?
까비.
이거 로비야.
까비.
깝.
가운데. 오케이, 나이스.
급하지만 마십시오.
나이스.
나이스.
내가 조절할게. 뭐야 이거. 반대 반대.
까비다. 나이스 커팅.
나이스 레오님.
벌려드릴게요. 가다 빨강? 아이고, 쏘리.
나이스, 나이스.
너무 꼭. 어, 쏘리, 쏘리.
자꾸 딴 데 준다고 하고 와이나님한테 가서 당황하네.
네. 그니까요.
와,
와, 다행이다.
오, 다행이다.
와, 쏘리요.
나 이게 지구력이 없어가지고 더 늘어져.
나이스. 아, 까비.
까비.
나이스 커팅.
Dembele. And a chance to whip it in here.
까비. 역스. 나이스.
나이스 레오님. 차분하게.
잘 봤나? 까비.
Steered back under a bit of pressure.
나이스.
왼쪽인. 떨굴게요. 와,
아, 까비.
코너?
쓰리백.
이거 아예 니어 바깥은 어때요?
거기 가볼게요.
중앙에 두 명이 있어가지고.
라운드님. 하나, 둘, 셋.
좋다.
어, 까비.
까비.
와, 까비.
레오님 거.
나이스.
나이스.
이쪽 두 명이다.
아, 까비. 한 번 더.
있어, 있어.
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이거지.
근데 어쩔 수 없어.
피온 메타.
이거지.
이렇게라도 해야 돼.
네, 아다리 해야죠.
나이스.
불메타.
멘탈 부시기.
나이스.
전반에 영 대 영 되면 우리 너무 조급해져서.
그니까요. 좋은 골이다. 키만 할게요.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이제 좀 차분해졌다.
아, 까비다.
없는데.
차분해지니까.
나이스.
한 번 더.
좋았고.
아, 주고 싶은 건 알겠는데 조금 넘겨야 되겠어.
아.
계속 막혀있고 하거든요.
한
마음은 알겠어. 일짝이긴 해서. 마음은 알겠는데.
나이스.
제가 바깥으로 뛰면은 밀어도 되는데 안으로 뛰는 거라 넘겨야 돼.
나 오늘 이건 너무 많이 잘리는데? 뭔가 자꾸 안 보고 주는 것 같아.
그리고 근데 어쩔 수 없긴 했어요. 아니, 나도 마음은 알겠어. 그냥 일자로 너무 보이긴 해서 주긴 하는데 상대가 다 사이에 들어와 있어.
음.
근데 원래 그걸 막으려고 가운데 사람이 이동하면 가운데가 열리는 거고 그런 게 좋은데 이게 바깥 사람이 막으니까 애초에 주, 주는 거를 그냥 넘겨만 주는 게 제일 베스트긴 했죠.
파이팅.
저거 찍어요, 그냥.
팅.
네, 제가 달리기 있어서 그냥 좀 찍어도 돼요.
네, 네.
안 보이면 한 번씩 차세요. 한 번씩 차야 패스길이 열리니까.
이게 좀 패스가 위험해서 좀 끊어볼만 하겠다. 이따가 압박 좀 해볼만 하겠다. 아, 나이스. 너무 잘 보여서 주긴 줬어요.
너무 잘 넘겼다.
오,
오, 나이스.
좋다.
나이스.
우와, 나이스.
나이스.
어우.
야.
오,
역시 저의 판단은 옳았다고.
좋은 골.
Zulu. Rafael.
공미가 사이드로 빠지네요.
저 여기 지금 빌드업 완전 꼬여가지고.
네. 나이스
나이스.
잘 봤다.
반대. 좀 기다려줄게.
좋았다.
나이스.
아, 나이스.
Oh yes, it's gone in, and now a chance for them to revel in the moment. This is looking rather comfortable for them. three nil. And on to Robin. Pino.
나이스 커팅.
Perfect position to read it.
또 반대. 아니다, 이거 밀어줄게. 안 되겠다. 내가 일로 돌아버렸어.
Decent looking pass.
오, 까비.
And the header off target.
이 정도면 괜찮아.
좋은 공격.
일단 우리 앞에 좀 앞으로 나가니까 뒤에 사람도 좀 땡길 생각해요.
네. 나이스. 들어갔다.
나이스.
나이스 슛.
Exactly what they were looking for, and he's come up with it. A lopsided four nil.
아, 좀 마음 편하다.
Pino.
나이스 컷.
커팅.
어, 많이 무너졌다.
Can he make it count?
좋다.
나이스.
나이스.
And a debut goal to boot. It doesn't get much better than that.
킬러님 거다. 나이스. 좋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laughs> 나이스.
Good, good. 시간만 끌게.
Good piece of closing down. And plenty of room in the wide area. An effective
어?
오.
cross.
아,
와, 이게 안 맞아?
아이고.
아, 뭔 크로스냐?
A celebratory moment.
어, 하비키 눌렀는데 이게 안 되네.
A glut of goals.
여기가.
five one it is. Larson. Dembele. Oh, great vision.
나, 나.
Appear to be in two minds.
나이스 커팅.
나갔다. 아, 그리고 이런 데서 카드 얻으면 좀 손해니까 조심하시고.
And it crossed the touchline, so a throw in here.
야, 골은 줘도 되니까
네, 저희 옐로우
반칙을 조심.
Pino.
조심하자. 나이스.
Tremendous intu and it might be.
어, 빨리.
까비?
까비.
Oh, commanding goalkeeping.
요건 그냥 때릴게. 어쩔 수 없다.
네.
Gurlitz. A meaty but fair challenge, and it will be a throw-in.
나이스.
Well, that one has promise.
나이스.
Really fine piece of defending play to break it up.
잘 들었다.
나이스. 그냥 앞에 안 밀어줬어.
Well, just trying to drive her team forward here.
이렇게 해서 가는 거 좀 선호.
But really sticking to their task
잘했어.
나이스.
defensively.
그런 거. 슬라이딩 이런 걸 하지 말라는 거야.
Twenty minutes to go.
나이스 커팅.
나이스.
어, 잘 때렸다.
잘 봤다.
요번에 바로 줄게.
And a decent delivery.
빠르.
아우, 힘들었다.
잘했어, 잘했어.
Superbly read and executed.
오케이. 나이스 올라니.
나이스.
나이스.
아, 잘 살렸다. 앞에 잘 집어넣고.
Could be.
까비.
Oh, a vital piece of last-ditch defending.
나왔어요.
잘했어.
And a throw in forthcoming.
가운데 이제
앞에.
네.
보다가 저 한번 주고.
Oh, surely.
앞에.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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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nds the back of the net. Right place, right time, and delivering for her team. Abate has it. It's with Zaza. And on to Robin. Good work to regain possession.
나이스 컷.
오.
위로 당길게요.
네.
Well, they've given him too much space.
나이스. 크로스 조심.
Fine cross into the middle.
나이스 백호님.
나이스.
레오님 줘도 되겠다.
레온.
In the end, no damage done. Dembele.
어, 잘 때려넣었다.
Good weight on that pass.
보라. 나이스.
Ruud.
김선님.
Son.
<laughs>
까비.
Oh, good defending to stop a decent-looking attack.
올라니고. 나이스.
Five minutes to go.
일단 게임은 이겼고 아킬라님이 좀 해보고 싶은 게 있어 보이긴 하거든.
Into the advanced position.
좀 느껴지긴 하는데.
But they
아우, 까비.
까비 까비.
took care of the situation defensively.
한 번 정도 기회 날 수도 있어 아킬라님. 약간 뛰어들어갈 준비하고 있어.
And a good-looking ball.
오, 잘 찍었다.
와, 씨, 잘 찍었네.
What a
<laughs>
어.
lovely strike! Lethal piece of finishing. Drilled home with true conviction. Tremendous
Nice nice.
And one minute of stoppage added on.
공격 굳이 안 해도 되긴 맞다.
됐나?
아,
아베.
아니, 아직 있어.
마지막.
아킬라님 들어가. 수비 안 해도 돼. 다 들어가. 일단 짧게 주고 그냥 올릴게. 하나, 둘, 셋.
They take it short. That's an effective cross.
아우, 아까워라.
아, 아깝다.
지지.
To nothing in the end.
삐.
And there goes the final whistle. And the home fans.
고맙습니다.
아니, 좀 하고 싶은 게 좀 느껴지긴 했는데 상대가 그때부터 좀 님을 잘 막았어. 뒤를 좀 못 돌게 해가지고.
음.
그 반대편 넘겨보는 거 좀 연습하려고 했던 게 보여서 나는 뭐 나쁘진 않았는데 아직 확실히 쓸 단계는 아닐 수도 있어.